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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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셈. 간다 드리프트. Thank you very much. 살려주세요. 자, 등 봅시다. 엥? 원딜이 누구야? 여기 원딜이 누구? 오, 오, 인베. 제라스 Q 좀 날려보세요. 제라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기 마음이 슬프기 때문에 남을 해치는 사람이 있다고?
오.
그럼 내가 그 뿌리를 뽑아줄 테다.
갔다 갔다 갔다. 개꿀티. 당겨서 먹어야겠죠? 불치가 여기서 또 이상한 짓 한단 말이지.
정글 전령이었구나. 그럴 줄 알았어. 더 이상 나 못하게 해줄 거야.
예. 냥냥 냥 냥 냥냥. Thank you. 어우씨, 이상한 짓 하네.
이 마을을 구해주렴. 세상에 둘도 없는 바로 이 누누님께서.
어디 갔냐 불치.
그래, 윌럼프도 한몫했지.
어디 갔냐? 냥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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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 오, 새끼가 어딜 강타 준비하고 있었지.
신나는 일이 뭔지 알아, 윌럼프? 너하고 같이 있으면 무슨 일이든 다 신나.
그렇게 하면 안 돼. 응? 항, 어우, 야.
천천히 가, 윌럼프. 그러다 산사태 일으키겠어.
야, 에잉.
나보다 먼저 일으키기 없기야. <laughs>
죽어버리나. 어? 위험, 위험, 위험. 안 돼, 나 이거 먹어야 돼. 아. 냥냥, good. 해보자고? 해보자고? 해보자고, 해보자고, 해보자고. Nice. Nice.
해치고 싶지 않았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그래서 눈으로 싸우는 거야.
Good.
아, 맞다.
야, 이거 왜 이래 좋았는데, 방금?
브레이크가 없어.
Nice.
그런 타타들은 없.
냥냥, 냥냥.
<laughs> 털 때문에 간지럽잖아.
Top은 위험해요? 알고 있지만 안 갈래요? 저거 살겠지. 저거 살겠지. 저거는.
Top 가볼까?
시리시리시리시 신나게
Top 가볼게요. 어디 갔냐? 일로, 여기 있는데? 여기 어딘가에 있는데?
눈이 좀 쌓였네.
뺐네?
털어버리자.
뭐야? 빨리 뺐네? 집 좀 갈게. 어? 그 CS 좀 먹으면서 같이 좀 먹자고. 뭐예요? 아유, 맛있다. 잘했어, 잘했어. 오. 나도 가볼까? 잠깐만. 강 예쁜데? 일자갱 한번 가봐? 아니다. 가자. 가자. 어? 냥냥. 어허, 에, 아항 비흑? 뭐야 이거? 큐, 먹자. 먹자. Nice. 에헤, 에헤, 에헤.
지금 채널이 하는 거지?
Easy, easy. 쉽죠, 쉽죠?
아, 아니구나.
어?
영웅은 아주 용감하고 힘이 센 사람들이야.
궁 있냐?
비결이 뭔지 알아?
흔들리고 남산 단열차에 아.
아, 그거 말고.
아. 잡나? 잡았다. Nice. 왠지 용 먹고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네. 뭐야, 나 왜 때리? 아, 나 불씨가 있구나.
내가 날 수 있다는데 고드름 3개는 볼 수 있어.
아, 조졌다. 조졌다.
그렇게까지 높이 뛰어본 적이 없어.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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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살려주셈. 간다. 드리프트. Thank you very much. 살려주셈. Nice. 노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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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궁. Nice. <laughs> 아니 뭐하.
돌거북이
응. 잠깐만.
밖에 별 도리가 없잖아.
먹을만하지 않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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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앙. 어이두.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신들도 조용히 시키자.
나도 이제, 나 저거 가면 따겠는데? 잠깐만. 내가 가면 할만하지 않나? 내가 나른데?
마녀가 주문을 외우자 사방에서 증기가 끓어오르는 소리가 들리고 영웅들이 한 목소리로 외쳤다네.
좀만, 좀만, 조금만 버텨, 조금만 버텨.
영광과 자유를 위하여. 영웅들은 전장에서
나이스 스트라이크. <laughs>
가장 어두운 얼음에 갇혀버렸어.
나이스 스트라이크.
리산드라가 나한테 가르쳐준 거야.
예.
자, 간다! 윌럼프, 전장의 포효 시작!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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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아. 나이스. 오. 엥. 너는 뭐 니들 알아서 하고. 응. 응, 죽었는데? 으흐. 어. 가정도 싹 돌아주고.
영양 준비 최고다!
여기 있구나. 아하. 어! Nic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laughs> Thank you. 아하. 어! 그냥 도망갈걸. 아, 아, 평타 계약해.
해주세요, 윌럼프.
괜히 졌네.
내가...
이건 맞긴 해. 카밀 무서운데 어떻게 밀겠어. 내가 나를 개기고 있네? 어? 야, 그거는 좀 선 넘지 않았나. Bottom을 가요. 어이구야?
가자, 윌럼프!
응?
누구도 우릴 막을 수 없어!
들켰네.
초강력 주먹으로 적을 다 부숴버릴
어? 아, 서렌 쳤다. 와, 15분 서렌 뭐냐? <laughs> 아니, 15분 서렌 뭐이. 와, 팔서렌 진짜 요바이.
아니, 강제로 서렌 당했네. 근데, 야, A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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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를 볼까? 아, 근데 나 조금 갱각 잘 봤지 않나? 나 좀 잘 본 것 같은데? 근데 나 포식자 한번 썼냐? 뭐, 한 번도 안 썼는데. 아니, 아, 진짜 개 오바네. 오. 개 오바네. 뭐, 아무튼, 뭐, 칼 써긴 했지만, 포식자 갱누누. 재밌게 했습니다. <laughs>